안녕하세요. 명신보감의 이명신입니다. 오늘은 층간소음을 층간웃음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지라퍼들의 활약상도 기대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침부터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층간소음으로 세대 간 민원이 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바닥이 아랫집 천장이라고 생각하시고 각종 소음이 발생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층간소음을 주의해달라는 안내방송이 부쩍 자주 나옵니다. 코로나로 직장인들도 재택근무를 하고 아이들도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부쩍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통계청 이천십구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아파트 등 공동주택 수는 약 천사백만 호로 전체 주택의 칠십칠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가운데 아파트 수는 천백이십팔만 칠천 호로 공동주택의 팔십 점 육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동주택에서 공동거주를 하고 있고 층간소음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살인사건이 발생하는가 하면 분쟁과 다툼도 빈번합니다. 이 정도 되면 이건 이건 이웃이 아니라 법정인 거죠. 국민권익위원회가 이천이십 년 국민 삼천사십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층간소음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팔십팔 퍼센트, 열 명 중 아홉 명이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층간소음이 인간에 미치는 다양한 악영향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돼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인간의 사고력을 저하하고 휴식과 수면을 방해하며 피로감을 계속 느끼게 합니다. 생리적으로 위궤양, 소화불량, 심장병, 성장장애 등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 짜증이나 불쾌감을 증가시키고 공격적 태도를 불러오며 극심할 경우 살인 충동까지 느끼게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 이거 간단한 문제가 아니군요. 의도치 않게 내 자신이 누군가에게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층간소음을 잡기 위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슬래브 두께를 삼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늘리면 층간소음이 확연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 공사비가 크게 늘어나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구축은 구축대로, 신축은 신축대로, 층간소음은 여전히 우리에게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층간소음 문제를 당장 구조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면 이웃 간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집은 쉼의 공간인데 층간소음으로 늘 갈등이 있다면 내 집에서 내가 맘 편히 쉬지 못합니다. 한 초등학교에서 재미있는 시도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손편지를 써서 자신이 사는 윗집 우편함에 편지를 넣어두는 것입니다. 아주 바람직한 오지랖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위층에 사는 육 학년 여학생입니다. 집에서도 가끔 쿵쾅거릴 때도 있었고 시끄럽게 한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아랫집에서 피해 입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편지를 받고 설마 화를 낼 어른들은 없겠죠? 이 편지를 받은 주민들은 편지로 화답합니다. 누구누구야, 아랫집 아줌마야. 보내준 편지 잘 받았어. 정말 고마워. 조금씩 뛰는 거 괜찮으니까 염려하지 마. 우린 서로 이웃이잖아. 출신이 매우 훌륭합니다. 엄마는 하나님이 바빠서 대신 보내준 고마우신 분이야. 엄마 말씀 잘 들어라. 저희 애들한테 들려주고 싶네요. 이렇게 편지 쓰기 프로젝트를 통해 층간소음 민원이 오분의 일로 줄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층간소음에 대한 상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오십일 부에서 제시한 항의 기준에 따르면 주거침입, 초인종 누르기, 현관문 두드리기는 명시적으로 금지됐습니다. 안 됩니다. 반면 전화 연락, 문자, 천장 두드리기 등은 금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거 된다는 건가요? 그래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도저히 층간소음 당사자끼리 화해나 조정이 불가능할 경우 마지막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입니다. 온라인으로 민원을 접수하면 공동주택 관리 주체의 중재하에 현장 방문 상담 및 층간소음 측정 서비스를 제공해서 입주민 간의 이해와 분쟁 해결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센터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지만 이웃 간의 대화와 상호 배려가 먼저겠죠. 오늘의 오지랖 팁 드립니다. 윗집이 시끄럽다면 차 한잔 나누며 대화를 나누거나 윗집에 슬리퍼를 선물하는 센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안에서 내가 먼저 두꺼운 슬리퍼를 신고 가구에 층간소음 방지용 패드를 부착하거나 청소기 세탁기는 오전 아홉 시 전, 저녁 아홉 시 이후에는 돌리지 않는 배려도 좋습니다. 층간소음으로 불편하면 언제든 이야기하세요 라고 먼저 아랫집에 얘기하는 넘치랍, 오지랖은 더욱 좋습니다. 층간소음이 아니라 층간 웃음이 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지랖이 세상을 바꿉니다. 감사합니다.